안녕하세요. 글을 쓸 때 설득력을 확 높여주는 핵심 비결, 바로 취향과 주장을 구별하는 기술에 대해서 오늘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아, 내 글은 왜 이렇게 설득력이 없지? 혹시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나요? 바로 이 질문, 여기서부터 오늘 논리적인 글쓰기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
유시민 작가의 말처럼 설득에는 딱 두 가지 길이 있어요. 감정에 호소하거나 아니면 이성을 자극하거나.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두 번째 길, 상대방의 이성을 제대로 공략하는 논리적 글쓰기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사실 멋진 글이라는 건요, 뭐 화려한 단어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아주 명료한 생각에서부터 시작되죠. 그 첫걸음은 우리가 정말 중요하지만 자주 놓치는 바로 그 한 가지를 구분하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. 그게 뭐냐면요. 바로 개인적인 취향이랑 증명이 꼭 필요한 주장을 칼같이 나누는 거예요. 이 기술 하나만 제대로 익히면 여러분의 글이 정말 단단한, 무너지지 않는 논리의 요새가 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게 핵심 열쇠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? 이 둘을 구별하는 것, 이게 바로 모든 논리적 글쓰기의 마스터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먼저 취향을 볼게요. 이건 뭐 전적으로 개인의 영역이죠. 내가 뭘 좋아한다, 뭘 싫어한다, 이런 고백일 뿐이잖아요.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논쟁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.
바로 이런 지점에서 논리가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. 유시민 작가의 권위주의적인 태도를 비판하겠다면서 아무런 논리적 연결고리도 없는 커피 취향을 공격해버린 거죠. 이렇게 취향이랑 주장을 섞어버리는 순간 글 전체의 설득력은 그냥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
반면에 주장은 완전히 다릅니다. 이건 다른 사람을 설득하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 지적인 활동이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객관적인 사실과 논리적인 근거, 그러니까 증명이 필요합니다.
자, 이 표를 보시면 두 개념의 차이가 아주 확실하게 보이죠? 왼쪽에 있는 취향의 세계는 지극히 개인적인 감상의 영역이라 토론이 불가능해요. 하지만 오른쪽 주장의 세계는 증거를 가지고 공적인 무대에서 다른 사람을 설득해야 하는 영역이죠. 글을 쓸 때 우리는 지금 내가 어느 세계에 발을 딛고 있는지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우리가 애써 지은 논리의 요새를 무너뜨리는 건 바깥에서의 공격만이 아니에요. 어쩌면 가장 위험한 적은 우리 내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. 바로 통제되지 않은 감정이라는 녀석이죠. 무려 이천 년 전에 철학자 세네카가 남긴 말인데 지금 들어도 정말 날카롭죠.
분노 같은 격한 감정은요, 증거는 그냥 무시해버리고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켜버려요. 논리하고는 정말 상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다시 그 아메리카노 사례로 돌아와 볼게요. 이 글을 쓴 사람은 비판 대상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에 그냥 휩쓸려 버린 거예요. 그래서 문제의 본질과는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커피 취향을 공격하고 만 거죠.
만약에 감정을 싹 빼고 논리에만 집중했다면 어땠을까요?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었을 겁니다. 아랫사람에게 커피 심부름을 시키는 권위주의적인 생활 방식. 보세요. 커피 종류라는 취향이 아니라 심부름이라는 행위, 즉 증명 가능한 사실에 초점을 맞추는 순간 훨씬 더 강력하고 논리적인 주장이 탄생하는 거죠.
자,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반박이 불가능한 주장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이제부터 그 논리적 요새를 짓는 구체적인 설계도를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. 모든 강력한 주장은요, 단단한 사실이라는 땅 위에 세워져야 해요. 리영희 선생이 베트남 전쟁의 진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외신 기사, 비밀 문서 같은 엄청난 양의 자료를 활용했던 것처럼 말이죠. 이런 양질의 근거, 즉 재료는 결국 깊이 있는 독서를 통해서 쌓이는 거고요. 설득력 있는 주장은요, 딱 세 가지 요소로 만들어져요. 첫째, 내가 증명하고 싶은 핵심, 바로 주장이죠. 둘째, 이 주장을 받쳐주는 사실, 바로 근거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. 이 근거가 왜 내 주장을 뒷받침하는지를 설명해주는 논리적인 다리, 바로 보증이에요. 이 보증이 뭐냐면 누가 그래서 뭐? 그게 무슨 상관인데? 라고 물었을 때 딱 대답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. 이 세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야 진짜 강한 주장이 되는 겁니다.
자, 이 예시를 보면 아주 명확해지죠? 자전거 도로가 필요하다는 주장, 그리고 사고가 늘었다는 근거, 마지막으로 시민 안전은 정부의 최우선 과제다라는 보증까지. 이 세 가지가 착착 합쳐지니까 하나의 완벽하고 설득력 있는 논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
이렇게 논증의 구조를 세우는 건 결국 글쓰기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논리적 글쓰기는 단순한 기술의 문제를 넘어서 명확한 생각과 책임감의 문제라는 거죠.
글을 쓴다는 건 내 생각을 세상에 내놓는 행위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의 주장을 명확하고 정직하게 전달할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.
결국 글쓰기는 내 삶을 대하는 태도와 똑같아요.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내 주장에 끝까지 책임을 질 때 비로소 기술과 태도가 결합된 완벽한 논리의 요새가 완성되는 겁니다.
자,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원칙들을 여러분의 글에 한번 직접 적용해 보세요. 과연 당신의 글은 작은 파도에도 쉽게 무너지는 모래성인가요? 아니면 어떤 공격도 거뜬히 막아낼 수 있는 견고한 요새인가요?